자, 좌표 평면에서 중심이 영 콤마 일이고 반지름이 일이 되는 원이 있습니다. 그림은 아래처럼 이렇게 그려놨고요. 그때 이 직선이 있는데 이 직선은 사실 일단 어떤 정보가 없어 보이긴 하지만 m에 관한 항등식으로 생각을 했을 때 m과 관계없이 항상 지나는 점을 알 수 있게 되죠. 그 점은 우리가 여기 일 콤마 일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고, 그런 의미에서 원 위에 있는 요 일 콤마 일이라는 요 점, 요 점을 반드시 지나고 있는 직선이다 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때 이 점을 지나면서 이렇게 직선들이 그려질 건데 원이랑 두 점에서 만난대요. 그때 피큐 중에서 P에 대한 설명을 보면 피엑스좌표가 큐엑스좌표보다 크다라고 그랬으니까 이렇게 그려지면 항상 오른쪽에 요게 P가 되겠죠. 그래서 아, 일 콤마 일이 P가 되는 거고 나머지 교점 하나가 Q가 된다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 겁니다. 자, 다음 이어서 이제 P라는 걸로부터 그냥 임의로 아무데나 한번 이렇게 찍, 찍어 볼게요. 자, 그러면 이렇게 피큐라는 게 있었을 때 선분 피큐랑 호 피큐 중에서 넓이가 작은 도형, 지금 요, 도, 요 도형이겠죠. 그럼 이쪽 도형이 에스 원이라고 하는 거고, 자, 여기에 O라는 점이 있고 O부터 Q까지를 연결한다라고 쳤을 때 오큐로부터 작게 나타나는 도형, 요 도형 얘기하는 거죠. 이 두 개의 도형 자체의 넓이가 서로 똑같았으면 좋겠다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두 개의 도형의 넓이는 이 상태로는 절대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아, Q의 위치가 조금 달라져야 되겠구나라고 생각을 하는 거고요. 그 Q의 위치를 잡기 위해서 여러 군데로 좀 이동을 시켜보다 보면, 자, 예를 들어서 Q가 여기 있다고 쳐볼게요. 그럼 에스 원은 여기가 되는 거고 오큐는 이게 되는 거니까 어, 아까보다는 조금 넓이 조정이 가능해졌겠다 하면서 이렇게 이동을 시키는 겁니다. 자, 그랬을 때 이 위쪽에서 써지는 에스 원이랑 에스 투가 서로 동일하게 나타나려면 결국에 이 오피라는 선을 기준으로 약간 대칭 형태의 Q점이 있어야 되겠죠. 요걸 이해하셨나요? 그래서 이거를 일반화시켜보면 Q를 움직이면서 생각하는 게 아니라 오피가 기준이니까 오피로부터 이등분이 되도록, 그것도 수직 이등분이 되도록 하는 선을 한번 생각해 보는 겁니다. 자, 여기서 수직 이등분을 한다라고 하면 원의 중심을 반드시 지나겠죠. 그래서 원의 중심을 지나면서 다음같이 수직 이등분선을 생각을 하시면 Q의 위치가 여기가 될 수 있고 또 하나는 여기도 가능하겠다라고 충분히 판단이 되는 겁니다. 자, 다시 만약에 Q가 여기 있다라고 하면 피큐로부터 호와 현이 나타내는 넓이 여기가 이제 에스 원이 되는 거고요. 오큐 같은 경우 역시도 마찬가지 요 부분이 에스 투가 되는 거니까 아, 요 활꼴의 두 넓이가 서로 같다라고 생각하는 거고, 여기도 마찬가지겠죠.
이렇게 선을 쓱쓱 그어보면 여기랑 여기랑 넓이가 같아질 수 있는 거기 때문에 오피에 대한 수직 이등분선이 원과 만나는 점, 그것이 바로 Q가 될 수 있다. 이렇게 두 개를 체크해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해하셨죠? 자, 그랬을 때 우리는 이것을 만족하는 실수 m의 값을 구하고 싶은 것 같아요. 근데 실수 m은 지금 여기서 보면 직선에서의 뭐가 되죠? 바로 기울기의 역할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우리는 피큐 기울기를 찾고 싶은 거니까 Q의 좌표만 알고 있다면 피큐의 기울기는 모두 해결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겁니다. 자, 그럼 Q의 좌표를 찾을게요. 자, Q의 좌표는 어떻게 찾을까요? 사실 Q의 좌표를 찾기 위해서는 이 직선의 방정식을 구하고 원의 방정식과 연립해서도 찾아줄 수 있겠지만 저는 이런 방법을 택해 볼게요. 자, 원이 이렇게 있고 여기 영 콤마 일이에요. 하나 더, O랑 P를 연결하면 이 직선의 기울기가 몇이죠? 일입니다. 그럼 수직한다라고 그랬으니까 이 중심을 지나면서 나타나는 이 직선의 기울기는 몇일까요? 맞습니다. 마이너스 일이죠. 자, 그러면 기울기가 마이너스 일이다. 거기다가 반지름이 일이다 라는 걸 이용을 하시게 되면 요 영 콤마 일로부터 여기에 있는 Q 좌표까지 여기가 바로 직각이등변 삼각형이 생기기 때문에 일 대 일 대 루트 이의 성질을 써서 여기 루트 이분의 일, 여기도 루트 이분의 일. 같은 원리로 여기도 똑같이 루트 이분의 일, 루트 이분의 일이 나타나지겠죠. 그 말인즉슨 요 윗부분을 쌤이 만약에 큐원이라고 한다면 큐원은 영 콤마 일로부터 x축으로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만큼, y축으로부터는 플러스만큼 가는 거니까 이런 방식으로 표현할 수 있는 겁니다. 이해하셨죠? 자, 두 번째에 있는 요 큐투라는 점도 같은 원리로 쓸 수 있습니다. 그러면 x좌표는 루트 이분의 일, 컴마 y좌표는 이번엔 빠졌으니까 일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이렇게 쓸 수 있게 되는 거죠. 자, 그럼 마무리해 볼게요. 우리 m의 값이라는 거는 결국에 기울기의 값을 뜻하는 거니까 p부터 q까지의 기울기. 자, 요거부터 해볼게요. 그럼 p라는 점은 요거기 때문에 일 플러스 루트 이분의 일 이렇게 써지고, 요 분자에 해당되는 거는 여기에 있는 좌표끼리 빼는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루트 이분의 일. 그럼 분모 분자에다가 루트 이를 곱한다고 생각하면 여기는 마이너스 일이 되고 여기는 루트 이 플러스 일이 되는 겁니다. 유리화를 해보시면 루트 이 마이너스 일이 곱해지는 거죠. 그래서 마이너스에 루트 마이너스 일이다. 이렇게 체크할 수 있는 겁니다. 하나 더, 두 번째 m의 값도 똑같이 일 콤마 일과 이 점 사이의 기울기를 구해보면 다음같이 요렇게 하나 더, 여기서 여기 빼버리면 루트 이분의 일이다 이렇게 쓸 수 있고요. 여기도 루트 이를 분모 분자 곱해주면 다음과 같이 유리화를 하면 루트 이 플러스 일이다 라고 쓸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러면 결과는 두 개의 합을 구하는 거기 때문에 요거와 요거를 두 개를 더해서 플러스 일 플러스 일 이가 된다라고 최종 결과 확인할 수 있습니다.